미성년 연예인의 활동을 규제하는 연예인 특별보호법이 시행되면서 기획사 오주 소속 아이돌들이 기린예고로 전학을 옵니다.
나는 이 학교 대한민국 최고의 명문 예술고등학교로 만들 거야. 될 놈은 키우고 안 될 놈은 내보내고 거기서부터 시작해야지.
우수한 학생들에게는 오주 엔터테인먼트와의 계약의 기회가 주어질 것이며 여러분의 숨겨진 열정과 재능 그리고 꿈을 활짝 꽃피우십시오.
무슨 규칙이 이렇게 많아.
나는 싹 다 지킬 거야. 완전 착하고 반듯하게.
걸그룹 허쉬의 멤버 리아는 억지로 학교에 다녀야 하는 상황이 불만인데요.
수업 시간 아닌가?
가수하면 더 빨리 연기할 수 있다고. 그 말 믿고 노래 배우고 춤 배우고 잠 못 자고 행사 뛰고 시키는 대로 다 했잖아요. 그니까 약속대로 저 연기하게 해주세요.
진정한 음악가가 되고 싶은 학생 유진은 아이돌 스타가 되려는 혜성을 한심해합니다.
아이돌? 그거 왜 되고 싶은데? 노래 안 되면 립싱크로 바르고, 춤 안 되면 옷발로 바르고, 대충 그러면 되지 까짓 거.
대사가 길어서 듣기만 해도 숨이 찬데요. 오늘은 이렇게 여러 문장을 연결하는 표현을 알아볼게요. 먼저 어떤 사실을 나타내는 문장과 문장을 대등하게 연결하려면 문장 사이에 그리고를 넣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언니는 회사에 가요와 나는 학교에 가요라는 두 문장을 연결하려면 사이에 그리고를 넣어서 언니는 회사에 가요, 그리고 나는 학교에 가요 라고 말하고, 방이 넓어요, 방이 깨끗해요를 연결하려면 방이 넓어요, 그리고 방이 깨끗해요 라고 말하는 거죠. 이때 동생은 친절해요와 동생은 예뻐요 같이 두 문장의 주어가 같다면 한 번만 넣어서 동생은 친절해요, 그리고 예뻐요 라고 말해도 됩니다. 또 문장 사이에 고를 넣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와 같이 예를 들어볼까요? 언니는 회사에 가요, 그리고 나는 학교에 가요. 이 사이에 고를 넣어서 언니는 회사에 가고 나는 학교에 가요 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 마찬가지로 같은 주어는 생략할 수가 있는데요. 사과가 싸요와 사과가 맛있어요는 사과가 싸고 맛있어요가 되고, 봄에는 날씨가 따뜻해요와 봄에는 날씨가 좋아요는 봄에는 날씨가 따뜻하고 좋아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